와, 재밌다. 어, 멋있다. 어, 나도 커서 이런 사람이 돼야지. 와, 좋아요 눌러줘야겠다. 구독도 해야지. 어, 이름 뭐야, 램램? 어, 나랑 이름 똑같네? 완전 더 좋잖아. 히히, 좋아요 띡. 아, 완전 재밌다.
오, 램램이.
어, 뭐야. 어, 이거 아빠 목소리인데? 아빠!
램램아, 램램아, 형, 아빠 위에 있단다.
아빠 어딨지? 어, 우리 다정하고 착하신 우리 아빠.
어허.
아, 여기구나.
아, 그래. 아, 우리 램램이.
아빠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 공부하고 있었어요.
이거 엄청 재밌어요, 이거.
어, 어, 이게 뭐지?
와, 유튜브 장난.
와!
제, 저 나이 다섯 살. 저 장래희망을 정했습니다.
장래희망을 벌써 다섯 살에 정하다니!
예, 저의 장래희망은 정말 훌륭한 크리에이터 유튜버가 될 거예요.
와! 너 장래희망이 뭐니? 어! 안 돼.
응원해주세요. 예? 안 돼. 잘못 들었나?
안 돼.
아니, 원래 보통 장래희망 응원, 예? 안 된. 저 꿈이 유튜버입니다.
허허허허. 안 돼.
아, 어, 왜, 왜 안 돼요?
너는 우리 집에서 태어난 이상 복수를 해야 한단다.
우리 집에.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빠 갑자기. 아빠 더위 먹었나봐.
<laughs> 아버지도 우리 민, 어, 램램이 하고 싶은 거 다 해주고 싶은데, 하지만 우리 집에서 태어난 이상 너는 복수를 해야 돼. 알겠어?
복수, 뭔 복수요?
뭐? 뭔 복수? 이 자식이!
아, 자, 복수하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벌써 들어갈 거야! 일로 와봐. 복수하려면 일단 너의 그 꼬, 조그만한 신체를 먼저 키운 다음에, 그리고 그 말랑말랑한 슬라임 같은 몸을 바로 튼튼한 보디빌더 근육처럼 키워야 된단다.
아, 잠깐, 그러면은 저거 지금, 그 뭐지? 그 책에서나 유튜브에서나 보던 그 막 수련하라고 막 그런 건가?
당연하지. 산소 가스 당연히 수련해야지.
아니, 산소 가서, 산도 아니고 산소 가서 하는 거예요? 아니! 아, 무덤을 가서 한단 말이야? 아니! 수련을 해요!
복, 복수를 위해서라면!
갑자기 다섯 살인데!
어!
복수?
복수를 위해서라면!
아, 뭔 복수야, 갑자기! 그런 얘기 들어본 적도 없는데, 오 년 살면서!
당연하지. 오 년밖에 안 살았으니까.
아, 아, 근데 수련 어떻게, 어떻게 한대요?
<laughs> 수련. 자, 지금부터 수련을 시작하겠다. 수련은 정말 간단, 정말 정말 간단해요.
예.
일단 스쿼트 이천 회 실시, 그리고 윗몸 일으키기 이천 회 실시, 그리고 줄넘기 이만 회 실시, 그리고 달리기 오백 킬로미터 달리기, 그리고 하루에 한 끼도 안 먹고, 그리고 하루에 물도 안 마시고, 그리고 밥도 안 줄 거예요, 당연히 아빠가.
어...
그리고 용돈도 없어요. 그리고 집 나가.
오, 어, 이거 완전, 잠깐만.
<laughs>
근데 할만할 것 같기도 한데?
그치? 아, 역시, 아, 역시 램램이 우리 착해.
제가 또 다른, 또 다른 장래희망이 또 히어로였거든요.
아, 쓰담쓰담. 어. 어.
어, 이거 괜찮을 것 같기도 해.
자, 히어로.
그러면은, 아빠 저 갔다 올게요.
그래, 다녀오라.
말하는 거 다 해야지. 일단, 이천 킬로미터 한번 뛰어볼까?
꼭 훌륭한 히어로가 돼야 된다.
오케이!
아유, 아유, 몸 아파. 아유, 근육통. 오늘도 운동 힘들게 했더니. 아, 근데 오늘은 아빠한테 말해야겠어. 이십 년이나 지났다고. 이제 이렇게, 어? 운동만 하고 살 수는 없어. 나도 이제 나가서 공부도 하고 일도 해야지. 이거 학교도 안 다니면서 이거 복수야 무슨. 완전 현실성 없어. 에이. 아빠!
아, 아우, 램램이, 아우, 잘 지냈네. 아, 아.
아빠, 이십 년 전에 아버지가 저한테 하셨던 말, 우리 집은 복수를 위해 존재한다. 괴물을 물리쳐야 한다.
그치?
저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그치, 그치, 그치.
저도 이제 제 나이 스물다섯 살, 옛날에 그 유튜버를 꿈꾸던 다섯 살 램램이가 아니라고요. 저 이제 나가서 공부도 하고 이제 일도 하고 알바도 하고 돈 벌 겁니다. 그래서 저 이제 독립할 거예요. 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니?
아버지, 이제 저도 나가서 이제 여자친구도 사귀고, 어? 사회생활도 하고 그래야죠. 복수 같은 말도 안 되는 그런, 에이, 시대가 어느 때.
대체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무슨 소리야?
그리고 그런, 에이, 아버지, 저 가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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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만, 아버지 이렇게 우시니까 또 마음이 아프네. 아씨, 그러면 잠깐만, 나 몸도 엄청 튼튼해진 것 같은데 그냥 빨리 후딱 잡아버려 그냥? 에이, 그게, 그게 낫겠다. 나도 이십 년 한 게 아까우니까. 아버지, 아버지! 그러면은 괴물을 잡고 복수를 한 다음에 제가 제 할 일 하는 거 어때요?
아, 아, 그래. 당연, 아, 그래, 그, 정말 고맙다, 램램아, 진짜.
그러면은 바로 갑시다. 지금 그 괴물 때려잡으러.
아니, 당장 못 가.
예? 아, 왜, 왜, 왜요?
램램아, 생각을 좀 해라. 땡킹을, 땡킹을 좀 해봐.
예? 아,
괴물 잡으면 뭐가 필요해?
괴물 잡으, 저의, 저의 몸만, 주먹만 있으면 이 불주먹, 어? 핵주먹, 그냥.
그럼 가면 개죽음 다음에 임마, 어? 튼튼한 갑옷이 있어야지. 튼튼한 갑옷과 무기가 있어야지, 어?
어? 근데 갑옷이 없는데 어떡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네가 무슨 만화 주인공이니? 뭐, 그럴, 내가 정말 유명한 장인을 알아요. 갑옷을 만드는 장인을 알아요.
예? 아, 그래? 어디, 어디 계시는데요?
어? 우리 아빠 구십 년 친구인데 일로 와봐요. 저기 가까이 살아요, 여기.
<laughs> 구십 살이었어? <laughs> 몰랐네.
당연하지.
그럼 아빠 이십 년 전에 나 다섯 살 때 칠십 살이었어?
제 십 살이었어.
할아버지였구나. 아빠가 아니었네.
<laughs> 저기 지하철 보이지, 저기?
아, 예, 예, 아버지.
저기 지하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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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안에 있어.
아, 아, 예. 어, 되게 희한하네. 우리 아버지 나이가 저렇게 많으셨구나. 어, 더 잘해드려야겠다, 씨. 그래, 이왕 이렇게 한 거 복수를 하고 끝을 내자고. 좋아.
아니, 이게 뭐야? 저기요? 저기 안녕하세요.
아!
뭐지? 저기요? 안녕히 계세요.
아! 아!
아,
이리 오거라.
아 저기 그 여기가 그 갑옷을 만들어주는 장인분이 계신다.
냄새를 맡자 하니. 아, 느, 혹시 아버지 이름이 무엇인고?
냄새를 왜 맡? 아버지 이름이 늑자, 네, 늑자 되십니다.
늑, 늑자 되시느냐?
네, 이름이 늑 한 글자십니다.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너희 아버지의 친구 갑자다.
아, 그러시구나. 아, 저 그 갑옷을 좀 만들려 왔는데요. 혹시 갑옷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 해서 왔거든요.
그래.
갑옷 좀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자, 힘을, 너의 힘을 증명해 보아라. 짠!
얍, 얍!
어!
가뿐하죠.
짠!
가뿐하죠. 아, 저 이렇게 센데 갑옷이 없으면 이길 수가 없대요.
짠! 어? 그래. 그러면은 구해, 네가 구해와 줄 것이 있다.
뭐죠?
자, 여기 redstone 삼십 블럭, 황금사과 열 개, 드래곤의 알 여덟 개,
redstone 삼십 블럭, 황금사과 열 개, 드래곤알 여덟 개,
다이아몬드 블럭 서른네 개,
다이아몬드 블록 서른네 개,
네더의 별 열여덟 개, 그리고 다이아 갑옷 세트 세 세트를 구해오거라.
네더별 열여덟 개. 아이! 저 그렇게 부자 아니에요. 그런 게 어딨어요.
구해오거라!
아니, 다른 갑옷 안 돼요, 그냥?
가거라.
아니, 아, 잠깐만. 다이아 갑옷 세트 세 개면 그냥 그거 찾으면은, 그거 구하면 그냥 그거 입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거 재료 어디서 구해? 아! 이거 아빠한테 이거 말해봐야겠는걸? 아, 이거 어떻게 구해? 이거, 에이, 복수 못하겠다. 아, 내 이십 년의 세월이 이렇게 흘러가는 건가? 으이씨. 아빠! 아, 아빠! 우리, 우리 아버지 어디 계시지?
어, 음, 아, 뭐지? 아, 아.
아빠! 갑옷을 만들려면요, 어, 그 redstone 블록 삼십 개랑요, 황금사과 블록, 아, 황금사과 열 개랑요, 드래곤의 알 여덟 개랑요, 그 다이아몬드 블록 서른네 개랑요, 그리고 네더별 열여덟 개랑 다이아 갑옷 세트 세 개가 필요하대요.
어, 그래, 다녀왔느냐? 어, 어.
근데 그걸 어디서 구해요? 저희 집 힘들잖아요. 저희 복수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 가지고 있는데?
예? 아이, 장난, 그런 비싼 게 어딨어요. 저희 되게 힘들게 살았잖아요.
<laughs>
어, 어디는, 예?
네, 램램아, 우리 굉장한 부자야. 우리 재벌 이 세야.
아, 아, 근데 돈 안 쓰셨어요? 그거 왜 안 쓰셨어요, 그거 재료들?
아버지가 복수를 위해서 자, 저기 저기 할아버지 집에 묵혀놨어요.
잠깐만, 할아버지 집이라면 옛날에 그 제가 이십 년 전에 듣던 그 흉가 같은 집?
맞아 맞아, 그 위에 산소 알지?
아이, 그 비싼 거를, 그 비싼 거를 왜 거기다, 이씨.
다녀오렴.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그 비싼 거를. 아이씨. 그래, 나도 이십 년 동안 수련밖에 안 했어. 어이짜. 복수를 꼭 해야겠어. 나도 이제 이왕 이렇게 된 거 복수 안 하면은 내 이십 년이 너무 아까울 것 같아. 좋아. 좋았어. 여긴데 여기 있다는 건데. 에이, 설마 이런 데 있겠어? 아? 아니, 진짜 있잖아. 아, 뭐야? 아니, 아빠 뭐야? 잠깐만, 나머지는 어딨어? 설마. 와, 우리 집이 이렇게 부잣집이었어? 아니, 근데, 아니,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와, 여기 다 있네, 이거. 와, 진짜 이거. 오케이, 괜찮아. 얻었으니까. 호이차, 얻었으니까 가자고. 굉장히 당황스럽구만. 이거 우리 집 좀 가난한 줄 알았는데 이거 완전 다이아 수저였잖아 이거. 일단은 아버지한테 들리기 전에 갑옷을 얻으러 가자. 오케이, 여기구만. 장인님! 어.
왔느냐?
예, 저 재료를 구해왔습니다. 저희 집에 있더라고요. 이십 년 만에 알았잖아요.
이거라.
자, 세 세트고요. 무슨 갑옷을 만드시길래 근데 이렇게 재료가 많이 들어가는 거지?
자, 간다.
예?
거기 있거라.
예, 오, 오. 비밀인가 봐. 오, 대박, 대박. 신기하긴 하다. 아, 빨리 복수해야지. 아이, 기대된다, 나도 이제.
하!
우리 집안의 복수를!
매직방구 부탁해, 퐁푸가!
매직방.
됐다.
끝, 끝이, 끝이에요?
기다렸지?
예, 예.
그래, 받아라.
뭐지?
오! 우와! 우와! 오, 씨!
와, 진짜 됐네 이거.
진짜 됐네? 아, 아저씨 감사합니다. 저 바로 가볼게요.
어서 가거라.
네, 뚫고 올라가야겠다. 이거 아주 그냥 몸에 아주 그냥 덩실덩실 아주 그냥 어? 장난 아니구만 이거. 어, 잠깐만 왠지 이거 어 잠깐만 몸에 뭔가 나갈 것 같은 이 기분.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런 힘까지. 아빠!
어, 어, 뭐야? 어, 뭔 소리야? 어,
구해왔습니다. 이제 복수할 날이 왔습니다, 아버지.
어, 어머, 어머나!
앞장서시죠. 앞장서세요!
와! 와! 오케이. 가자!
갑시다! 어, 너무 멋있어. 아버지, 갑시다. 근데 분명히 나무가 우거진 산속이라 하지 않았어요? 여기는 되게 황폐한데?
어. 아, 그동안 좀 지형이 바뀌었까 보구나.
아, 뭐, 뭐 지형은 그럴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찾아보자, 빨리.
어, 슬슬 긴장되는데 이거? 오케이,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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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긴장해, 긴장해.
오케이, 걱정 마세요.
자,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이십 년 동안 모든 인생을 쏟아부은 이 주먹, 이 주먹으로 그냥 주먹으로 끝내버리겠습니다.
그래.
오케이.
당연하지. 아, 너만 믿겠다.
내 인생을 이 주먹 하나에 걸었다. 아무것도 배우질 못했어. 이거 아니면은 난 살아갈 이유가 없어. 오케이, 가자.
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이 뼈도 있구만. 오케이, 갑시다, 아버지.
그래. 그, 근데 이쯤인데 왜 없지?
이짐이라고요? 이 자식 숨은. 근데 이거 좀 뼈, 뼈, 뼈가 좀 크다. 이거 뭐냐? 일단, 일단 여기서 대기 탈까, 대기 탈, 대기 탈까요, 아버지?
분명 어. 내 기억 속에 그 괴물은 엄청나게 큰 괴물이었어.
오, 다, 다, 다리가, 다리가 몇 개였어, 다리가.
분명 다리가 여섯 개쯤 되었었나?
참, 다, 다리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 여섯.
그리고 진해형 생긴 새 모양이었네.
참, 진해형.
분명 분명 눈에 띌 거야.
진해.
하.
그, 아버지.
어, 말하렴.
그 아버지가 말한 그 뼈 모양, 이거랑 좀 비슷한데요? 생긴 게? 이 뼈 모양이랑 비슷한데.
엥?
예, 아버지 한번 봐보세요, 이거.
자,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버지 잠깐 제가 들어드릴게요, 우리가. 자, 한번 날아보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잠깐, 잠깐, 잠깐만, 둘, 하나, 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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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차! 어, 조심, 조심.
저기, 램램아.
예, 예. 에이, 설마.
이게 그 괴물이라네.
아, 죽었, 죽었다고요? 아니, 자.
시간이 많이 지났나 보구려.
아, 자, 이게, 아니, 그거, 그거, 그거 봐주세요.
덜덜덜덜.
이거 언제 죽었는데요?
뼈를 한번 탐색해보니까
스크, 스크, 스크.
아, 죽은 지 얼마 안 됐어. 한 이십 년?
이, 이, 이십, 잠깐만, 이십 년이면 운동 시작할 때, 아니, 아버, 제가 이, 이, 제가 인생을 이십 년 여기 이거 복수 위에 이거, 이거, 집안 재산까지 탕진해가면서 이거 만들었는데,
껄껄껄. 껄껄. 껄껄. 하, 아, 아, 어.
뭐, 뭐, 뭐. 아버지, 왜, 왜 그러세요?
램램아, 아, 아, 아버지도 갈 때가 된 것 같아.
예? 왜, 왜, 예? 아, 갑자기요?
아, 아.
아, 뭐야! 아버지! 어, 뭐야? 에? 뭐야, 이거? 뭐야!
행복하게 살거라.
아빠! 저는요! 아빠!
그래서.
아, 씨! 야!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